지금 아직 뭐 오늘 저희가 날짜를 이렇게 성금요일에 잡은 것도 있고, 그래서 신청해 주신 분들은 90명이 넘으시는데, 아마 다들 나중에 녹화본을 보실 것 같습니다. <laughs> 그래서
예.
인사말부터 해서 녹화본을 인터넷에 공개하면 또 보실 분들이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누군가는 진행을 해야 되는데 제가 그 심부름을 맡게 돼서 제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제일 딸리는 사람이 이런 일을 하는 거기 때문에 <laughs> 먼저 저희 칠십인역을 우리말로 번역하는 이 프로젝트에 공감해 주시고, 물론 오늘은 많이는 안 오셨는데 책을 신청해 주시고 또 오늘 성금요일이라 교회에 가서 계시는 분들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많은 분들이 공감을 해 주셔서 저희가 젊었을 때부터 다들 머리가 희끗희끗 하시고 한데 젊었을 때부터 저희 꿈이었던 칠십인역 우리말 번역을 본격적으로 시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1월 달에 저희가 1월 말에 한번 모여서 칠십인역이 어떤 것이고 또 칠십인역의 특징이 또 어떤 것이 있고 칠십인역을 번역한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이런 고민들을 워크숍을 통해서 좀 한번 하고 그 워크숍의 결과를 책으로 출판하기로 저희가 뜻을 모았습니다. 그리고 책을 출판한다면 출판할 때 그 지난번 했던 것과 더불어서 뭔가 우리가 칠십인역을 어떻게 번역하겠다라는 그런 견본이 하나 있으면 좋지 않을까. 사실 독일어 번역 프로젝트를 저도 옆에서 많이 지켜봤는데 그 주기적으로 책이 나올 때마다 그런 워크숍의 결과들이 나오는 것이 번역 과정에도 도움이 되고 또 번역을 지켜보는 사람들한테도 도움이 되는 듯해서, 그래서 어떤 책으로 한번 워크숍을 할까 하다가 가장 주어진 시간에 적당하게 할 수 있는 범위를 찾았습니다. 저희가 그래서 하박국서를 골랐고 문맥과는 상관없이 모두가 골고루 돌아갈 수 있도록 절수로 나눴습니다. 그래서 오늘 다섯 분이 지금 발표를 하시는데 저희가 뭐 밤새서 할 수 없기 때문에 한 분이 20분 정도밖에 발표를 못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번역본을 보시고 또 이제 중요한 특징들을 좀 설명해 드리고 이런 시간밖에 못 가질 것 같아서, 그리고 이상일 교수님이 마지막에 이제 또 신약 인용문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해 주시고, 그리고 가능하다면 체력이 남아 있다면 마지막에 토론 질문이나 질의응답이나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다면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저희 두 분을 좀 소개를 해드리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그 사이에 저희 그 칠십인역 우리말 번역에 관심을 가져주시고 또 동참해 주시겠다고 뜻을 밝혀주신 두 분인데 가나다 순으로 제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laughs> 두 분인데 뭐 가나다 순이라. 먼저 김한원 목사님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하늘샘교회 예.
안녕하세요.
제가 인사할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저 소개할 시간을 먼저 주십시오. <laughs> 하늘샘교회 담임 목사님이시고요. 총신대 지금 신학대학원 구약학과에서 겸임 교수로 있으시고 캐논 스터디 대표 강사로 있으십니다. 김한원 목사님은 예전부터 성경 소프트웨어와 관련해서 안내서도 많이 내셨고, 그죠? 바이블웍스라든지 로고스, 어코던스 이런 안내 서적들에서 이런 프로그램에서는 국내에 둘째가라면 서러운 목사님이시고, 그리고 직접 로고스와 어코던스 개발에도 참여를 하셨고, 그리고 히브리어와 그리스어의 대가로 아주 재야 고수로, 재야도 아니죠. 그냥 드러내놓고 고수로 지금 고수 역할을 담당하고 계시는 목사님입니다. 김한원 목사님, 감사하고 반갑습니다. 먼저 인사 말 참 짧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이 부담스러워서 얼른 비디오를 끄고 싶은데 <laughs> 어쩔 수 없이 제가 참여해도 되는 자리인지 모르겠지만 또 뭐 이렇게 컴퓨터나 프로그램 이용해서 조금 도울 일이 있지 않을까 해서 이상일 교수님 말씀하셔서 이렇게 참여하게 됐습니다. 누가 되지 않도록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환영합니다. 예, 그 다음에 가나다 순으로 두 번째로 우리 방기민 박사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주 지금 활발하게 연구활동하고 계신데, 이제 마지막에 것만 말씀을 드리면 Lutheran School of Theology Chicago, 여기서 2020년에 구약학 박사학위를 받으셨고요. 지금 용인 영락교회 맞으시죠? 용인 영락교회 협동 목사로 있으시면서 강남대학교 기독교학과 그리고 한일장신대학교 신학과 장로회 신학대학교 신학과 객원 교수로 출강하시면서 후학들도 가르치시고 정말 왕성하게 연구하고 계시는데 우리 방기민 박사님 또 함께 해주셔서 저희 너무 감사합니다. 잠깐 인사해 주시죠.
예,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스어, 옛날에 그리스어 조교 같은 것들도 해볼 기회들도 가지기도 하고, 또 박사과정에서 이제 루터란 교단이 아무래도 이제 여러 이제 그리스어 본문에서 좀 차이가 나는 본문들, 관심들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이제 교수 세미나 때 이제 그런 주제들을 많이 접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평소에 관심 가지고 있던 것들, 특별히 곽은성 교수님 말씀으로는 시편 쪽을 이제 얘기를 하시는데, 자, 시편을 굉장히 사랑합니다. 히브리학과 학부 졸업 논문, 장신대 신대원 졸업 논문, 미국의 맥코믹 신학교 석사 논문, 그리고 박사 논문을 전부 다 시편으로 썼고요.
어.
그래서 이제 그 시편을 어떻게 연구할 수 있을 것인가, 그리스어까지 열심히 공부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순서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저희가 순서대로 한 14절 정도씩 나눈 거죠. 그래서 곽은성 교수님이 먼저 1장 1절부터 14절까지 하고, 그 다음에 제가 15절부터 2장 11절까지 뭐 이상하게 잘려 있습니다만, 그 다음에 김근주 교수님이 2장 나머지에서 2장 나머지인가요?
예.
예, 그리고 마지막에 3장 끝부분까지 김선종 교수님이 하시고 마지막에 이상일 교수님이 발표하시겠습니다.
3장 5절.